안녕하세요. 정직 끗 한의원 민경욱 원장입니다. 오늘은 요즘 핫한 리프팅인 온다리프팅 후기를 좀 들고 왔어요. 온다리프팅은 일단 이중턱 라인 개선에 정말 효과가 좋은 리프팅이고, 다른 리프팅이랑 차이점은 좀 즉각적인 효과가 있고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한 현대인들에게 딱 좋은 리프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죠? 온다 리프팅은 즉각적인 효과도 있고, 두 번째는 3mm handpiece랑 7mm handpiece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얘기는 한 번의 효과를 두 개를 볼 수 있다는 얘기고,
3mm handpiece는 탄력을 강화해줘 써마지 효과를 내고, 7mm handpiece는 지방 제거, 이중턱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. 때문에 온다 리프팅은 두 가지 리프팅을 동시에 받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통증이 없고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합니다.
통증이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 안 아프고
이렇다 할 부작용도 없이 안전합니다.
통증이 하나도 없고, 그리고 훨씬 슬림해진 느낌이 나죠. 오른쪽이 훨씬 더 슬림해지는 느낌이 납니다. 지금 오른쪽만 진행하고 있는데, 오른쪽만 하면 통증이나 이런 것도 심하지 않고, 저는 내일 모레 웨딩 촬영이기 때문에 지금 한 10만 조 정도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7mm 한번 해볼게요. 지금도 오른쪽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이중턱이랑 딱 한 번만. 지금 오른쪽만 진행했거든요. 뭔가 슬림한 느낌이 오른쪽이 확 올라간 느낌이 나죠, 그죠?